일본군이 교회를 도살장으로 만든 날. 1919년 4월 일본군은 한 마을을 처벌하듯 학살했다. 만세를 불렀다는 이유로 표적이 된 마을 제암리. 일본군은 사과하러 왔다는 거짓말로 15세 이상 남자들을 교회로 모았다. 그 순간 교회는 죽음의 공간이 되었다. 총성이 울리고 불길이 번졌다. 일본군은 교회에 불을 지르고 사람들을 가둔 채 사격했다. 살려달라는 외침은 불 속에서 끊어졌다. 그날 제암리에서 23명이 잔인하게 학살당했다. 다음 날 일본군은 고주리로 이동해 한 가족 6명을 또다시 살해했다. 이틀 동안 29명이 죽었다. 무기도 저항도 없었다. 일본군은 조선인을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. 이 학살은 묻힐 뻔했다. 그러나 스코필드 선교사가 불탄 마을을 기록했다. 일본군이 불로 지우려 한 진실은 끝내 세계 앞에 드러났다.